안녕하세요. 희망을 드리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자, 오늘은 5톤 메가트럭 중축 차량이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08년식이고요. DPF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70만 킬로 탔지만은 그래도 무사고 차량으로 1인 신조로 아주 상태가 좋은 차량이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하나하나 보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8년 3월에 등록이 됐고 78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1인 신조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자, 중축에다가 지금 상품화를 모두 다 마친 상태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적재함도 지금 새 거로 지금 다 교체를 해놨고요. 그리고 철판까지 다 지금 보강을 해놓은 상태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가족 트럭이 가지고 오면서 앞쪽 타이어는 지금 교체를 해놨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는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한 80% 살아있어서 지금 그대로 장착을 해둔 상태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새 적재함까지도 지금 철판까지도 보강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중축, 카고, 그리고 길이는 5m 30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장비를 실으시는 분과 그리고 포크레인을 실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가성비 있고 조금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골드 옵션으로 뽑으셨고요. 자, 그리고 정품 가죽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자, 2008년식에 70만 킬로 탔지만 그래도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가지고 오면서 모든 상품화를 마친 상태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자, 5톤 그리고 메가트럭 250마력입니다. 250마력 중축, 길이는 5m 22, 5m 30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1인 신조로 탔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에 이 가족 트럭이 추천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5톤 중축 카고 트럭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가족트럭이었습니다.